이번 영상에서는 포스코홀딩스에 대해서 말씀드릴 예정인데, 포스코홀딩스 가지고 계신 분들 혹은 신규 매수 고려 중이신 분들께서는 꼭 집중해서 봐주시고, 그렇지 않은 분들께서도 리스크 없이 수익 볼 수 있는 종목들도 소개시켜드릴 예정이니까 끝까지 집중하셔서 최대한 도움받아갔으면 합니다. 또한 시청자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아주 큰 힘이 됩니다. 자, 이 포스코홀딩스와 이차전지 섹터가 최근에 계속해서 뭘 했어요, 여러분들? 하락. 하락하는 이유는 결국에는 이 불법 공매도 때문입니다. 공매도 세력 중에 불법 공매도가 마지막 발악을 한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특히 최근에는 지엠발 가짜뉴스까지 나오기도 했었고요. 그렇다 보니까 급락을 하면서 사십만 원짜리도 노려보고 있는 상황인데, 관련돼서 어떠한 소식들이 있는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에 앞서서 지금 현재 불법 공매도로 가장 많이 피해를 보고 있는 섹터와 종목이 대표적으로 이 포스코홀딩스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이런 와중에 불법 공매도의 실체까지 사실로 드러나게 되었습니다. 내용을 보게 되시면 글로벌 아이비 불법 공매도 적발의 개미들 부글부글이라는 내용의 기사가 나왔는데, 이차전지 관련주 수조원대 공매도 잔고 보유, 말 그대로 현재 불법 공매도가 이차전지만 수조원대라는 겁니다. 이 수조원대의 대부분은 에코프로와 포스코라는 거죠. 현재 올라가야 할 주식이 불법 공매도로 인해서 올라가지 못하고 있다는 건데, 이러니까 이제 개미들만 돈을 잃는 거 아니냐, 그냥 의혹으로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셨을 거예요. 그쵸? 근데 결론은 뭐예요? 결국에는 불법 공매도의 의혹이 확인이 된 겁니다. 개미들이 죽어 나가던 말던 이 불법 공매도들은 절대로 신경 쓰지도 않고 본인들의 이익만 챙기면 된다, 이러한 마인드인 겁니다. 더 이상 이제 우리는 가만히 있으면 안 됩니다. 적극적으로 힘을 합쳐서 행동으로 나서야 불법 공매도로 인한 인생이 망가지는 그러한 개인 투자자들이 없어지게 되겠죠. 자, 그래서 지금 현재 윤석열 대통령의 대선 공약인 불법 공매도 개선의 즉각 시행 청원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현재 이렇게 삼십구 퍼센트까지 청원이 동의가 되었는데 오만 명이 되어야 국회로 이 문제를 가지고 갈 수가 있습니다. 특히 이차전지 관련 종목, 즉 이 포스코를 가지고 계신 분들이라면 반드시 청원 동의를 하셔야 합니다. 우리 모두가 힘을 합치고 하나로 결집을 해서 금융 선진화를 위한 공매도 개선을 반드시 이뤄내기 위해서는 한 분 한 분 힘을 보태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같이 공매도 척결에 힘을 합치고 싶으신 주주님들께서는 위 상단 배너번호로 공매도라고 문자를 남겨주시면 공매도 링크와 현재 물려 계시는 종목 상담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많이 도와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포스코홀딩스 시월 삼십일자 기준으로 시가는 사십일만 칠천오백 원, 고가는 사십삼만 원, 저가는 사십일만 육천오백 원, 종가는 사십이만 구천 원으로 현재 진행 중에 있고요. 전일 대비 등락률 같은 경우는 일 퍼센트 정도, 일 점 삼공 퍼센트 정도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거래량은 그냥 무난한 편이고요. 자, 수급적인 면을 보게 되시면 우리 개인 투자분들이 어, 굉장히 많이 팔았었는데 그래도 다행히 다시 한번 저점 매집에 들어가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 기관 외에는 계속해서 팔고 있고, 자, 외국계 그리고 프로그램이 재밌는데 외국계 프로그램은 최근에 계속해서 뭘 하고 있다? 사고 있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 보게 되시면, 자, 개인 투자자분들이 털린 물량을 누가 다 받았어요? 이 외국계와 외국인들과 그리고 프로그램이 다 받았다고 볼 수가 있겠죠.
뭐 그 이유는 간단하겠죠. 저점이라고 생각을 하겠죠. 이제 이차전지 섹터가 전체적으로 저점이 다 왔다. 더 이상 떨어질 구간이 없고 떨어지더라도 큰 폭으로 떨어지지 않을 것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지금부터는 매집에 들어가는 거죠. 계속해서 홀딩할 수 있는 물량으로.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린 정확한 위치까지 와서 지금 반등이 나와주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 다져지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다라는 점 여러분들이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결국에는 지금 정부에서 불법 공매도를 처단한다라고 이번엔 정말 진짜 강력한 모습 보여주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만 된다라면 가장 많은 피해를 받았던 이 포스코홀딩스가 다시 한번 수혜를 많이 받지 않을까. 그러다 보면 충분히 육십만 원짜리 우리 이제 뭐 연말 그리고 연초에 리튬 관련된 좋은 실적들이 찍히기 시작하면 육십만 원짜리는 그냥 순식간에 전 돌파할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꾸준하게 지금부터 매집을 한다라면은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저는 전망을 합니다. 자, 우리는 매일마다 이 공매도 차트를 확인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적의 세력들, 즉 공매도가 어떤 식으로 수급이 들어오고 활동을 하고 있는지를 알아야 우리도 거기에 맞대응을 할 수가 있는데, 차트를 보게 되시면 시월 십육일자 기준으로 시월 이십칠일까지 계속해서 꾸준하게 공매도가 활동하고 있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뉴스를 보기 앞서서 좀 말씀을 드릴 게 있는데, 먼저 트럼프는 이제 트위터에 아이알에이 법안 폐지 언급을 한 적이 없습니다. 번역을 왜곡해서 가짜뉴스, 즉 거짓뉴스를 선동을 해서 만들고 있는 게 현재 이 대한민국 언론인데, 왜냐면 공매도 세력들이 수익을 얻어야 하니까 아무래도 언론 조작 플레이를 진행할 가능성이 크다라는 거죠. 현재 한국은 대통령제입니다. 다시 말해서 대통령 중심 국가라고 보시면 됩니다. 미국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죠. 한국과 똑같이 대통령제라고 보시면 되는데, 미국은 의회가 막강하기 때문에, 힘이 막강하기 때문에 의회주의 국가라고 보더라도 무방하다라는 거죠. 미국 대통령은 대외적으로 막강한 권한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대내적으로는 권한이 거의 없어요. 또한 미국은 연방국가인데 오십 개가 넘는 주가 모여 있는데 각 주가 하나하나 모여있는 독립국가라고 봐도 무방합니다. 막강한 자치권을 행사하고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각 주의 주지사의 권한이 막강합니다. 자, 쉽게 말해서 외교, 국방부만 빼놓고는 전부 다 자치공화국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 트럼프 대통령이 만약에 당선이 되면은 K배터리가 위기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은 미국 정치체계의 기본조차 모르는 사람이거나 아니면 이차전지 하락의 의도를 갖고 거짓말을 하는 사람이라는 겁니다. 미국 같은 경우는 진짜 법 하나 통과시키는 게 너무 어렵습니다. 폐지는 뭐 사실상 불가능할 정도로 훨씬 더 어렵다고 볼 수가 있고요. 그래서 아이알에이 법안을 마음대로 바꿀 수가 없다라는 거죠. 확정이 되어 있고 이건 되돌릴 수가 없습니다. 대한민국을 제외한 세계 어느 나라도 국민 혈세를 중국의 보조금으로 퍼주는 나라는 없다라는 거예요. 미국, 유럽은 전기차가 너무 잘 팔리는데 한국만 안 팔리니까 계속해서 언론 플레이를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좀 뉴스를 보게 되시면 주식 공매도가 한시적 금지를 한다라고 합니다. 정말 오랜만에 국회가 일다운 일을 하는 것 같은데, 여야가 막론하고 정부가 한시적으로 공매도를 전면 금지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공매도가 따라서 개인 투자자 피해를 막기 위한 초강력 대책들을 논의 중에 있는데, 윤창현 국민의힘 의원이 근본적인 대책을 세워서 외국인 기관 개인 간 차별을 최소화하고 공정성, 신뢰성에 의문이 남지 않는 조치를 완료할 때까지는, 즉 제도 개선이 완료되기 전에 삼에서 육 개월 동안 전면적으로 공매도를 정지한다. 모든 종목에 대해서 공매도를 정지시키자. 왜냐하면 제도 개선이 완료될 때까지 어때요? 그 기간 동안 불법 공매도가 다시 판을 칠 거고요. 잘못된 공매도들이 나오면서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이 피해를 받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시간이 걸리는 제도 개선이 완료되기 전까지는 시간이 걸리겠죠. 그 전까지 최소 삼에서 유월까지는 전면 통제를 하고 금지를 해버리자는 겁니다. 그래야 피해가 발생하지 않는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또한 국회 청원, 국회 청원이 오만 명을 돌파했다라고 합니다. 강훈식 야당이죠. 더불어민주당 이제 의원인데 공매도 개선법 발의라고 하면서 대표 발의를 했습니다. 그 내용을 보게 되면 불법 공매도를 막기 위한 공매도 전산화, 그리고 상환기간 담보비율 동일 적용. 자, 지금 법을 발의를 했습니다. 그렇지만 그 기간 동안 어때요? 불법 공매도가 나올 수 있다라는 점 해서 그동안 불법 공매도의 뒤를 봐주고 있던 금감원 거래소의 감사가 필수다. 왜냐면 제도가 개선되는 법자 되기 전까지는 계속 뭐예요? 금감원이 계속해서 불법 공매도를 뒤를 봐주니까 계속 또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이 피해를 받을 수 있다 보니 그래서 감사는 필수라는 겁니다. 이번 기회에 우리는 정말 불법 공매도를 발본색원을 해야 한다는 거죠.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계속해서 함께 이 불법 공매도 처단을 위해서 참여하셔야 된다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참여 방법 정말 간단합니다. 여기 위에 상담 배너가 있죠. 여기 상담 배너로 문자로 공매도라고 공매도 공매도라고 남겨주시면 참여하실 수 있는 링크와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포스코홀딩스와 이차전지가 불법 공매도로 피해를 많이 받은 만큼 이번 공매도 개선법이 발의가 된다면 가장 많은 수혜를 받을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내용들과 그리고 이런 실시간 뉴스 정보들, 그리고 매일 아침마다 단타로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들도 제가 소개시켜드리고 있는데 그게 어디냐면 바로 저희 무료 정보방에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 방은 여러분들께서 왜 들어오셔야 되냐면 여러분들께서 직장 생활하시고요, 뭐 개인 업무들도 보고 하시다 보면은 거시경제 흐름이나 뭐 지표 발표나 공시들, 그리고 내가 가지고 있는 주식 종목 흐름, 그리고 매수 매도 타이밍까지 다 잡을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와 우리 정쌤 여기 계시죠? 저와 우리 정쌤께서 항상 여러분들에게 오전 오후 가릴 거 없이 브리핑도 해주고 있고요. 단타 종목들과 top pick 종목들도 소개시켜드리며 하루하루 어떠한 이슈들이 있는지도 매일 체크를 해주고 있고요. 거기에 대한 대응 방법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에게 많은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 무료 정보방에 들어오셔서 여기 꼭 들어오셔서 전문가가 알려주시는 대로 참고하시고 대응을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관련 내용을 살펴보자면 저희는 이렇게 장시작 시월 이십오일 시간은 오전 아홉 시 사십삼 분에 여러분들에게 엑스게이트라는 종목을 바로 이렇게 추천해드렸습니다. 추천하자마자 어떻게 됐어요? 바로 이렇게 상승 나오면서 수익을 보여주셨습니다. 근데 이게 우리가 이때뿐만이 아니에요. 항상 여러분들에게 여기 위에 보게 되시면, 자 보게 되시면 항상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뉴스들도 다 브리핑도 해주고 있고요. 그리고 수익을 말할 것도 없습니다. 자, 수익, 수익, 우등집합 이렇게 이러다 보니까 문의도 항상 이렇게 많은 분들이 문의 주고 계시고요. 이렇게 어 이게 다 한 이, 삼 일 안에서 일어나는 일들이에요. 그리고 하루하루 이렇게 단타 종목도 여러분들에게 선물해드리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저희 방에 들어오셔야 되는 거예요. 왜냐면 우리 방은 실력으로 보여드리고 있거든요. 여러분들 다 아시겠지만 사실 하락장에는 그냥 그저 관망만 하면서 자리를 보는 게 사실 맞아요. 하지만 우리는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하루하루 단타로도 이렇게 수익을 드리고 있다라는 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저희 무료 정보방에 오셔서 이 많은 것들을 좀 누리시기를 좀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저희 무료 정보방에 들어오시길 희망하시는 분들께서는 위에 상단 배너번호 있죠? 여기로 공일공 칠사팔공 삼삼오삼으로 숫자 일 번입니다. 여러분들 숫자 일 번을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전화드려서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트를 보게 되시면 지금 계속해서 아래 꼬리가 달리면서 전 저점 구간을 지켜주려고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이 말은 무슨 말이냐? 거의 저점 구간이 다 왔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중요한 건 일 차적으로는 이 전 저점 구간, 요 구간을 강하게 돌파를 해주면서 사십오만 원 위에 안착해주는 그림이 나와줘야 된다. 그래야 다시 한번 오십만 원짜리까지도 충분히 retest를 갈 수가 있다. 하지만 여기서 계속해서 이제 당분간 뭐 여기 안에서 계속해서 박스권 무빙이 그려질 가능성이 커요. 더 떨어지지 않는 한. 그러다가 이제 위로 올라갈 건지 수렴 후에 내려갈 건지가 또 한번 결정이 될 텐데, 지금 중요한 건 결론은 사십만 원 위에 안착을 하는 그림이 일단 상승으로 보는 관점에서는 가장 중요하다라고 여러분들에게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마 한 파동 더 떨어진다 한들 사십만 원짜리 살짝 깨고 나서 여기서 물량 다 받아내면서 올라가는 그림이 나올 거도 생각이 되긴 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 자리가 굉장히 들어가도 좋은 자리라고 저는 사실 생각이 들어요. 물려봤자 뭐 오 퍼센트예요. 오 퍼센트 물려봤자. 근데 이 자리는 언제든지 다시 충분히 돌아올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겁이 나시는 분들은 분할 매수 들어가도 되고요. 아니면은 어, 나는 한번 승부를 봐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여 구간 정도에 뭐 다시 한번 손절 잡고 들어가시는 것도 나쁘지가 않다. 이렇게 좀 말씀드릴 수 있는 구간이다 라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여러분들께 계속 말씀드렸던 차트적 관점 다 맞췄습니다. 저는 이 육십만 원 구간, 이 구간 때부터 여기는 쌍바닥이 절대 아니다. 더 떨어질 것이다. 그리고 오십만 원짜리는 무조건 깨질 것이다. 오십만 원짜리가 깨지면 패닉 셀이 나오면서 충분히 사십이만 원짜리, 사십삼만 원까지 떨어질 수 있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렸으면 다 맞췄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저의 생각과 관점들 한번 잘 생각해 보시고요. 고려해 보셔서 좋은 매수 매도 타이밍 잘 잡아가시기를 응원드리고, 그리고 내가 정말 지금 현재 상황에 대해서 대응 방법에 대해서 정말 모르겠다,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모르겠고 어디서 물을 타야 되고 어디서 추가 매수를 해야 되고 어디에서 진입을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편안한 마음으로 위에 상단 번호 있죠? 배너 번호로 일 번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연락드려서 많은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포스코홀딩스의 또 다른 장점이죠. 배당금 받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내가 가지고 있는 주식 배당금 조회하는 법, 그리고 내가 대략 얼마 정도를 받을 수 있을지를 확인하는 게 굉장히 중요할 텐데, 많은 신규 주주님들과 기존 주주님들을 보게 되면 이런 경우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냥 만약 이 포스코홀딩스가 주변에서 연말에 실적이 좋을 거대, 뭐 성장 기대주래, 이차전지 리튬 대장이 될 거래 해서 묻어놓기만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 자, 그래서 제가 이런 꿀팁들을 우리 홀더분들과 주주님들이 다 아셔서 치열하게 다 챙겨가셨으면 하시는 마음으로 도움을 드리려고 합니다. 해서 배당금 조회와 배당금을 받는 방법에 대해서 어떻게 받는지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께서는 위에 배너 번호로 편안하게 문자로 그냥 배당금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전화드려서 배당금 받는 법에 대해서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